네, 안녕하십니까. 민박이의 재미난 유튜브의 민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12시간을 굶고 배고파서 편의점으로 갔습니다. 편의점에서 팔고 있던 거, 기사님이 좋아하시는 기사식당 도시락. 이렇게 고기가 두 개가 있고요. 계란이 있고요. 그리고 좀 사이드 메뉴가 한 개 필요할 것 같아서 참치마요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손을 닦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도 공짜로 받았어요. 2%는 공짜라서 2%는. 자, 손을 닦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의 가격은 4,500원이고요. 김밥의 가격은 2,000원입니다. 너무 맛있겠어. 제가 12시간을 굶어가지고요. 야, 맛있겠다. 좀 까보도록 할게요. 자, 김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 맥혀. 기사님이 왜 좋아하시는지 알겠네. 김치 먹고요. 계란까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이건 뭐지? 살짝 청양가스 튀김 같은 종류의 그런 것도 있네요. 아, 두부네. 두부야.
와, 제가 12시간을 굶는 것도 있는데 도시락 맛있네요. 아니, 확실히 편의점 도시락이랑 김밥이랑 이거까지 있으면 안성맞춤이죠. 원래 여기는 라면이 있어야 되는데 라면을 제가 깜빡하고 안 샀어요. 양념 고기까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두 먹고. 너무 맛있어. 김밥 참치 마요고요. 김밥은 참치 마요. 와, good. 감자 볶음. 짭짤하네. 도시락이 솔직히 한 끼로는 괜찮아요. 맛있어. 근데 도시락은 밥알이 이렇게 빨리 부서져가지고, 그게 아쉬운 것 같아. 김치까지. 괜찮죠. 진짜로, 괜찮아요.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 야, 난 이게 맛있다. 확실히 이게 맛있다. 김치까지 클리어하고. 근데 도시락 단점이 이거다. 고기가 남아. 밥의 양이 살짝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양념. 양념. 요즘에 <clears throat> 아, 그래, 무료나눔 그거 언제 하시냐고 물어보시는데 2주 그 올린 날짜에서 2주 뒤에 할 거예요. 아, 그래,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가 벌써 600명 넘었어요. 700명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아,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도시락 다 클리어했고요. 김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제 영상이 재미가 없다고 솔직히 느꼈거든요. 아니, 느끼거든요, 솔직히. 매 영상마다. 나는 웃기지도 않는데 과연 사람들도 웃길까 했는데 웃기지 않죠. 재밌지도 않고. 김밥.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확실히 김밥이 있으면 라면이 있어야 돼요. 확실히. 야, 이거거든. 참치마요가 그래도 김밥 솔직히. 엄마가 이제 김밥 이런 거 말할 때 기초 아닙니까? 기초. 맛있어. 맛있어. 참치마요는 진짜 참치 맛이 대박인 것 같아. 대박인 것 같아. 아, 그리고 맥북 개봉기도 영상이 빨리빨리 조회수가 올라가서 깜짝 놀랐어요. 아, 다들 그리고 매 영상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사랑해요. 진짜 I love you.
목이 맥힐지 않네. 입 불어. 입 불어. 아, 2% 시원하잖아. 솔직히 에너지 음료. 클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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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진짜로 다들 너무 감사해요, 진짜. 매 영상마다 사랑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진짜 사랑해요. 제가 그리고 키보드 영상, 아, 키보드 아니고 아이폰 그 영상을 댓글을 원래 초반에는 다 적어드렸어요, 진짜. 다 읽어드렸는데 댓글이 곧 있으면 이제 1000개가 넘어가는 상황이라서 다 일일이 못 달아드리고 이제 제가 보아요, 보는데 댓글을 일일이 달아주지는 못해요. 너무 사람이 너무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클리어. 여기까지 민박이가 고등학생이 12시간 굶고 편의점 도시락과 김밥을 사왔죠. 그것을 다 먹는 먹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민박이 재밌는 유튜브 민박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굿바이.